아니라 이거는 온라인은 매일 숙제를 부과해 줄 수 있으니까 매일 조금이라도 영어를 계속 듣고 뭔가를 계속 접하게 만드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매일 끊이지 않게, 흐름 끊기지 않게 조금씩이라도 뭐 신경을 쓰게끔 해주는.
예. 예. 본 수업이 조금 난이도가 높게 나가기 때문에 이 온라인 수업은 쉽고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거는 거죠.
네.
학원 수업 자체가 조금 예, 영어를 이제 즐기거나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온라인 학습이고, 예, 원래 숙제나 수업은 좀 난이도가 있게.
쉽고 부담 없고. 네.
난이도?
난이도. 난이도가.
난이도가 그래도 확인영어보다 IS보다는 난이도가 높은 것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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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근데 예, 확인영어 IS가 예, 난이도가 너무 낮아서 중3 잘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할 게 없었어요.
네. 네. 그죠.
듣기하고 보카에서 그건 확실하게 듣기.
그럼 보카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하고 오프라인으로 따로 점검을 하시나요? 아니면 따로는 안 하세요?
오프라인은 따로 저희는 오프라인 숙제가 따로 또 있어요. 단어 시험이.
아, 단어 시험이 따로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똑같은 단어를 암기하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암기를?
다른 다른 거를 암기하면서 중복이 될 때 기쁨이 오는 거죠.
네. 네. 아, 네.
음. 아니, 아는 게
아는 거다.
아, 아는
나온다는 거죠.
그거죠.
거다.
예, 어,
예, 애들이.
그러면은 일단은 다른 단어를 두 가지 숙제를 내주고, 그러니까 온라인은 철저하게 과제로 내주면서 부담 없이 학생들이 조금 매일매일 어쨌든 한번 들어보고 써보고 할 수 있게끔 하는 용도네요.
예, 예. 하나는 뭐냐면은 특목을 가기 위해서 외고나 과고나 국제고를 가기 위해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는데 분명히 그거에서의 합격 불합격이 있어요.
네. 네. 네.
합격 불합격인데 합격한 애는 또 그의 기쁨을 느끼지만 불합격한 애가 끝내는 고등학교 가서 또 전교권이 돼서 똑같은 성적을 갖는 거.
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첫 번째 수능에서 큰 어려움을 겪는 것도 있는데 중학교 때 고입을 선택하면서 이런 것들을 도전이란 걸 해보면서 거기에 깨닫는 성취감이나 아니면 실패했을 때 깨닫는 것이 커서 다른 아이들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성숙해졌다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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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도움이 좀 되는 것 같고 뭐 힘든 시기는 겪지만 그거를 겪어서 일반고나 그런 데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얻고 어차피 경쟁할 것은 수능이니까 거기서 해서 좋은 결과를 이루어주는.
네. 그러니까, 네. 네.